헉헉헉헉 안댕 안댕. 안녕하세요, 한자라테입니다. 오늘은 3편이니까 마크롱 봄테일 언더테일 만들어 볼게요. 잘. 여기는 파란색 부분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헙, 헙, 헙. 여기까지는 했어요. 좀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있는데 잠깐만요. 헝헝헝헝 이렇게 해놓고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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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아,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은데. 두. 아, 여러분들 잠깐만요. 아, 여기까지는 했어요. 손 밑으로 치워주시면 잡고 있는 거예요. 잡고 있는 것. 이렇게 잡고 이제 반대편 팔도 할게요. 뒤에 손을 가리고 있는 거죠. 뒤에 손을 가리고 있는 거예요. 앞에 보면 안 보이지만 뒤에는 손을 가리고 있는 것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편에 봐요.